썰그 코믹스 1권 나왔다. 유튜브에 공개된 적 없는 실화툰, 기묘툰, 슈슈슈 슈퍼 재미있는 책 한 권에 다 들어있다고.
편히 쉬세요, 할머니. 나도 편히 쉬고 싶다, 이 사람아! 6시 이후에 면회 금지인 거 몰라? 시끄러워 죽겠네. 빨리 가! 아니, 뭐 내가 틀린 말 했어? 그리고 야밤에 사과는 독인 거 몰라? 어디서 몰래 기어들어와가지고 사과를 깎고 시끄럽게 굴어! 자꾸 그런 식으로 눈 뜨지 마! 눈이 왜 그래 이거? 입 좀 다물어. 싫은데? 그럼 내가 평생 다물게 해줄까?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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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이 비상! 하, 수영아, 너 이거 함부로 누르면 안 된다 했지? 뭔 함부로예요? 함부로 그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야밤에 병원 안 와서 칼 들고 웃고 있는 거 안 보여요? 뭐? 어머, 저기 학생 6시 이후에는 오면 안 되는데?
아이고, 간호사 양반, 내 손녀야. 너무 뭐라 하지 마.
할머님, 병원 규칙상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꼬마야, 나가줄래? 아니, 근데 할머니 손녀 맞아요? 어떤 손녀가 칼 들고 웃고 있어요?
아니야, 기억해. 손녀 맞아.
그럼 퀴즈! 제 이름 뭐라 했어요?
응?
에휴, 할머니, 전 수수수수영이라고 했죠? 간호사님, 치매라 기억 못하시는데 손녀 맞나 확인해봐요. 너 슈퍼잼민이라고 알아? 뭐야, 너 우리 형 알아? 저기 왜 칼을...
자수하러 왔습니다.
자수요? 무슨 자수요?
납치 자작극을 벌였습니다.
뭐요? 납치 자작극? 당신 혼자 산 거야?
아니요, 총 3명이서 했습니다.
나머지 2명은 지금 어딨어?
한 명은 병원에 있고 한 명은 저희 집에 있습니다.
우리 보육원 애들 부모 복수를 어떻게 한다는 거야? 있어야 하지.
도대체 무슨 짓을 하려는 거야, 소연아?
어? 원장 할멈이네? 잠시만, 보육원이면 원장 할멈도 포함이잖아. 설마 원장 할멈의 엄마를? 여보세요 원장! 당신 어머니 지금 병원에 있지?
수영이가 칼에 찔렸대!
뭐? 지금 그게 무슨 소리야?
소윤이가 그러고 도망갔대. 수영이 지금 응급수술 중이라 일단 선생님 병원에 가고 있어. 너도 얼른 숙소 들어가.
알았어. 야, 그 가짜 납치범 만나야겠다.
지금 경찰서에 자수한대잖아. 일단 소윤이부터.
입 다물고 그 납치범 연락해서 만나자 그래! 네 동생한테 수영이가 당해서 응급수술 중이야! 그 자식 만나서 뭐가 어떻게 된 건지 알아야겠어!
뭐? 알았어. 형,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에요?
뚝배기 부셔버리기 전에 거짓말 치지 말고 빨리 말해!
그래, 알았어. 지성이 너가 출소하기 한 달 전쯤 소윤이가 자기 아빠랑 우리 아빠를 하늘나라로 보낸 범인이 같은 사람이니 힘을 모아 복수를 하자고 찾아왔었어.
소윤이가 그 범인은 어떻게 알아낸 겁니까?
근데 김소연은 왜 범인이 우리 보육원인 걸로 오해하고 있는 건데?
그야 이 녹음 파일을 소윤이가 갖고 있었거든.
분하다, 이 쓰레기 같은 자식들. 이제 곧 썰그 보육원 쪽 사람들이 날 끝내러 찾아올 거다. 이게 살아있을 때 마지막 녹음이 되겠지. 뭐야, 우리 아빠잖아!
뭐야, 우리 아니야! 너네 아빠 턱발하장 개쩔쩔 탱탱거리 뭐냐? 우리 진짜 아니고 박한성 회장이 그런 거라니까!
이 녹음 파일을 어떻게 소윤이가 갖고 있는 겁니까?
소윤이가 녹음한 건 아니고 소윤이도 이 녹음 내용을 전달받은 거야.
누가 전달해줬어? 그 자식이 흑막이구만!
그게 누굽니까?
그게 나준석이야.
네? 나준석이 지금 왜 나옵니까?
나준석이 누군데?
우리 아빠 친구 아들이야. 우린 정혁이 형 나준석 가족끼리 자주 만나다 보니 이렇게 베프였어. 지금은 아니지만 형은 나준석인 거 알면서 같이 행동한 거예요?
녹음 파일을 나준석이 준 거라 믿을 수밖에 없었어. 그리고 나준석 아버지도 우리 아빠와 같은 이유로 돌아가셨다 했거든.
아니 뭐 막 다 죽어?
설마 또 보육원이 그런 건가요?
아니 우리 보육원이 아니다니까!
역시 보육원 애들이 그랬다 하더라고.
아니 우리 보육원이 뭐 암살 집단이야!
그래서 나도 애들이랑 뭉쳐서 우리 아빠 복수하려고 했던 거야. 소윤이가 보육원 애들 처리하고 도망가기로 했는데 혹시나 숙소 못 빠져나오고 잡히면 큰일 나니까 잡힐 것 같을 때 소윤이 들고 미리 설치한 매트에 뛰어들어서 탈출한 거였어.
그럼 복수 안 끝났는데 왜 자수한 거야?
애초에 우리가 복수 대상이 아니라니까!
내가 충격적인 걸 들어버렸으니까.
이봐! 둘 다 내 말이 안 들리나?
그게 뭔데?
그게 준석이는 아빠가 돌아가시고 갈 곳 없어서 내 자취방에서 같이 살고 있었어.
아니!
아까 소윤이랑 같이 빠져나와서 차에 있을 때 지갑을 놓고 온 게 생각나서 가지러 나 혼자 자취방에 들렸거든. 마침 준석이가 열이 심하게 나 이번 작전에는 참여 안 하고 잔다고 해서 상태도 볼 겸 방에 들어가려는데
난 안 갔으니까 혹시나 잘못될 일 없어. 아빠는 지금 집이야?
아빠? 뭐지? 지금 내가 집에 들어온 걸 모르는 건가?
금고 열쇠는 아까 김소연한테 확실히 받아뒀어. 확인해보니까 진짜 40억 들어있더라고. 아, 근데 썰그항에 새벽 4시까지 가야 하는 거지. 다른 방법 없어? 비행기로 그 돈 가져가지도 못해. 아는 업자 통해서 중국 쪽으로 밀항해가지고 우리 둘이 40억 갖고 평생 살면 돼 임마. 알았어. 근데 김정혁은 금고 모르는 거 확실하지?
정혁이 형 호구잖아. 당연히 모르지. 금고 지금 침대 아래 있고 내가 잘 지키고 있어. 김정혁이랑 김소연은 보육원 애들 처리하러 갔고 가스라이팅 낭낭하게 해놔가지고 둘 다 내 말 절대적으로 믿어서 의심도 안 해.
근데 결국 AI로 만든 녹음 파일 못 지웠다며 수사 시작되면 엮이는 거 아니야?
그래서 내 폰으로 안 보내고 USB로 줬잖아. 아니라고 잡아떼면 돼.
그래. 그리고 뭐 어차피 우린 이제 중국으로 밀항할 거니까 상관없겠다.
아, 2시쯤에 집으로 갈게.
뭐야 이게?
이렇게 된 걸 듣고 소윤이한테 말하려다가 괜히 일 커지고 보복당할까봐 무서워서 그냥 나만 그만하겠다고 말했어. 미안하다 지성아.
지질이! 우리 보육원 아니지? 녹음 AI였대잖아!
에?
그러니까 소윤이가 나준석한테 이용당했다는 거잖아. 금고는 무슨 소리야?
너네 아버지 유산인 것 같던데 못 들었어? 금액이 40억으로 꽤 크던데.
난 아무것도 못 들었어.
소윤이 금쪽이 미쳐보라!
지금 장난칠 때야?
장난치고 싶겠냐? 네 동생 때문에 수영이가 응급수술대에 몸져 누워있는데 어떻게 할지나 생각해. 심장은 차갑고 머리는 뜨끈하게 몰라?
반대야. 그리고 국밥이냐 뜨끈하게?
소윤이 어디로 간지 내가 알 것 같아. 근데 소윤이한테 가면 그 둘 중국으로 밀항할 텐데.
그럼 너가 소윤이한테 가. 내가 그 사기꾼 부자 잡아올 테니까.
혼자 가능하겠어?
마! 나 슈퍼 저머니. 그리고 혼자도 아니고 저기 보쇼.
모이라는 연락받고 급하게 왔어요.
자다가 이게 뭔 일이야?
마침 딱 출발할 때쯤 왔구만.
우리 믿고 소윤이 맡아. 왜냐면 우린 슈슈슈. 왜 같이 안 해줘?
그래 알았어. 나도 같이 가. 본 거 말하고 소윤이 설득해볼게. 나준석 아빠 차가 바뀌었을진 모르겠지만 안 바뀌었다면 검정 그랜저 7777이야. 부탁한다.
우린 4시 전까지 썰고 항구로 가서 사기꾼 부자 잡으면 돼.
오, 지금 2시인데 거기 가는데 차로 2시간 걸리는데?
뭐야, 너무 촉박하잖아.
근데 우리 뭘로 가? 너 생각 안 해봤지? 택시비는 있지?
택시비도 없어? 망했잖아. 뭐야?
택시 불렀어?
아니?
이 박춘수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뭐야, 저 정신 나간 사람은?
음주운전인가?
이번에 알게 된 택시기사야. 준수형, 여기 어떻게 온 거야?
추격전에 실패하고 신경 쓰여서 따라왔습니다. 급한 것 같은데 빨리 타시죠.
야들아, 들어가자!
끊어줘!
들어가자! 준수형, 4시까지 썰고 항구로 가야 돼. 시간 없어.
알겠습니다.
이번엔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시간 안에 도착할 수 있어요.
잠시만, 앞에 저 차! 깜짝 그랜저 7777! 저 차가 우리가 쫓는 차인데 저거 지금 잡는 게 좋을 거야. 썰그 항구 쪽에 일행이 있어서 위험할 수도 있어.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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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멈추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멈추게 하지?
그러게.
여러분, 잠시나마 제 이야기 좀 들어주시겠어요?
에? 뭔데 춘수형?
전 어릴 때부터 눈에 띄는 것도 싫고 겁이 많았습니다. 좌우명도 중간만 가자였죠. 그러다 보니 항상 무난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게 45년을 사니까 지루해지더라고요. 45년간 반복되는 무난한 일상에 저도 모르게 번아웃을 느끼고 있었던 거죠. 그러던 와중 아까 학생이 타서 저에게도 뭔가 사건 사고가 생기려나 싶어 두려우면서도 가슴이 뛰었습니다. 이런 감정이 몇십 년 만인가 싶어요. 하지만 제 겁쟁이 같은 성격 때문에 결국 불법 유턴 하나 하지 못해서 놓쳐버렸죠. 후회가 막심합니다.
저기 불법 유턴은 원래 하면 안 되는 건.
<laughs> 자세히는 모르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누군가를 지키려고 이렇게나 애를 쓰는 건 압니다. 멋있네요. 저도 여러분만한 딸이 있습니다. 전 꼭 딸에게만큼은 겁쟁이가 아닌 멋있는 아버지가 되고 싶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겁이나 아까처럼 망설여 실패한다면 딸을 볼 면목이 없습니다. 30년간 무사고 운전을 하며 인생에서도 사고 한 번을 안 친 제가 지금 처음으로 사고를 치려 합니다. 안전벨트 꽉 매고 손잡이도 잡아주세요. 지금부터 스포츠 모드로 바꾸겠습니다. 저 박춘수 호락호락한 놈 아닙니다.
어? 잠시만, 진다는 사고가 그냥 진짜 교통사고야!